자, 안녕하세요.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판은요, 마스터 여덟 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. 자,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. 자, 일단 이번 판은요, 음, 브랜드 지팡이 한번 노려보자. 이게 재밌잖아요, 그죠? 자, 음전자. 자, 대장군 니달리가 떠졌고요. 요런 거 떠졌는데, 돈이 진짜 많으면 좀 요런 거 두 개랑 이렇게 세트적으로 좀 사주고 싶은데, 돈이 별로 없으면은 그냥 차라리 브랜드만 사고 싶은 생각? 그래가지고 일단 요렇게만 마무리 해보고 뭐 나오는지 좀 볼게요. 그리고 왜 이렇게 해주냐면 얘네 뒤에 딜러들을 사줘도 앞라인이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. 그래가지고 다 같이 사주는 게 좋지, 따로따로 살 거면 차라리 그냥 지팡이 템이 있는 브랜드를 사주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연운? 이러면 좀 더 각이 이뻐졌죠. 자, 오공 샀으면은 일단 이성이었는데 뭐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여기서는 일단 루덴이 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브랜드 각을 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요거 사보고, 뭐 싸움꾼 샀으니까 앞라인을 싸움꾼으로 좀 생각을 해보죠. 어, 어, 애니? 잠깐만. 일단 얘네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사보죠. 자, 영혼 다이애나가 떠졌고요. 여기서는 애니를 일단 올려줄 것 같고요. 요술사 한 마리가 트페나 뭐 룰루 요런 게 안 떠주긴 했죠. 자, 그리고 지금 이자가 봐질 것 같긴 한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자가 깔끔하게 돼요. 일단 팔아줍니다. 이 판은 루덴이 일단 나오기 때문에 브랜드 각을 살짝 봐주도록 할게요. 그냥 먼저 넣어놓죠. 자, 여기 광신도인데 진짜 세게 맞았죠. 자, 브랜드 이성 일단 좋습니다. 행운도 사보고, 여기서는 요것도 안 살 거예요. 브랜드 선받자 확률을 조금이라도 남겨놔야겠죠. 자, 그리고 돈 남으니까 그냥 뭐 일 코짜리 사나 보고 마무리를 해볼게요. 그리고 지금은 뭐 요술사가 아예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약합니다. 브랜드 루덴을 줬을 때는 그래도 삼요술사는 무조건 섞어줘야 덱파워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지는 게 당연하고요. 어? 베이가가 빨리 떠줬네요. 일단 베이가 넣고 용의 영혼 쪽도 생각을 해주긴 해야 돼요. 어, 브랜드 캐리로 할 때는 용의 영혼을 섞어주고, 베이가를 키울 때는 나무 정령을 섞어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, 이미 브랜드 템을 만들었으니까 이 친구를 좀 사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만약에 필요가 없다면 얘네 네 마리거든요. 네 마리 팔았을 때 이자가 나왔다면 팔았을 것 같지만 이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앞라인 조금 도움되는 탐켄치를 올려볼게요. 자, 여기는 패작 같죠? 패작? 일단 여기는 되게 약한데 템을 좋은 걸 먹고 싶나봐요. 두 마리밖에 안 냈죠. 자, 저는 여기서 연운, 어? 뒤집개? 아, 뒤집개 노려줄까? 어, 뒤집개 노려줄게요. 못 먹으면은 연운? 못 먹으면 연운? 아, 연운부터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브랜드 일단 괜찮게 뜨고 있고요. 이 친구는 팔고 연운 넣어줄게요. 자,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뒤집개가 뜬다 그러면 요술사부터 만들 겁니다. 어, 뭐 요술사는 나중에 스웨인 주면 굉장히 좋고요. 안 나오면 뭐 어쩔 수는 없는데, 일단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해주고 싶은 거, 행운이 나온다면 행운도 넣을 생각은 있는데 없으니까 지금 딱히 넣을 건 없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브랜드 두 마리가 솔직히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거 설마 세 마리 다 못 잡나요? <laughs> 아, 세 마리 너무 아쉬운데 이거? 일 코짜리만 사볼게요.
먹잇감을 찾.
아, 광신도 블라디 이거 진짜 빌드업 때 좋거든요. 근데 저는 이미 이 루덴, 루덴을 만들고 연운을 또 가져왔기 때문에 광신도 쪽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만약에 템이 좀 애매한 정손 뭐 요런 템들이 좀 있었다, 만든 거였다, 그런데 요게 나왔다, 바로 산 다음에 뭐 요거까지 사가지고 광신도 올려주면서 천천히 빌드업 하시면 피 팔십이에서 충분히 계속 상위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계속 세게 맞고 있는데 일단 요거 팔고요. 삼십 원이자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대장군 바위 브랜드. 대장군은 안 써도 될 것 같고요. 요건 어차피 그냥 대충 놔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파이크는 팔아줄 것 같고요. 음, 요건 잡았죠. 여기서 돈 칠 원 뜨면 요거 세 개 팔게요. 아, 육 원 떠도 요거 네 개. 어, 뒤집개? 오케이. 자, 브랜드 일단 잘 뜨고 있어. 이거 오래 오십 키 팔게요. 오래 오십 키 파고 요술사를 줄 친구를 잠깐 사놓는 게 일단 좋겠죠? 그러면 행운 쪽은 이제 좀 많이 늦었으니까 팔아주는 걸로 생각을 하고, 요술사가 어울리는 친구가 떠준다면 좀 사줄 것 같아요. 일단 오십 키 파면서 천천히 찾아보죠. 아직 안 쓸 거니까 이건 만들진 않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이긴 것 같네요. 오케이. 이렇게 루덴을 주게 됐고 요술사 잘 섞고 이러면은 잘 이겨주기도 해요. 상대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면. 자, 브랜드 좋습니다. 아, 자, reroll.
암을 받아들여.
자, reroll. 탐켄치가 이성이 됐는데 탱으로 쓸까 잠깐? 탱이 지금 한 마리 있으면 좋긴 하거든요? 한 마리 있으면 좋고. 그러면은 일단 필요 없는 거 좀 팔아보자. 아, 얘한테 요술사를 줄까? 어차피 근데 지금 오요술 안 되니까 잠깐 얘 탱으로만 쓸게요. 한 마리만 더. 아, 다섯 마리 다 남긴다고? 파이크를 팔겠습니다. 요거 사고. 자, 돌려볼게요. 특패. 이러면은 요술사 한 마리 넣어주고 싶고. 아, 얘를 넣을까? 근데 웬만하면 용의 영혼으로 넣는 게 좋긴 하거든요?
내 방패가 곧 내 무기지.
브라움. 브라움으로 잠깐 쓰자. 이거 요술사 얘한테 줄 거예요. 브라움. 그리고 요거는 당장 써도 좋은데 그냥 미리 팔아 놓을게요. 어차피 이제 곧 뜨니까 빠르게 빠르게 레벨업해서 전환하는 식으로. 오케이. 다음 턴에 웬만하면 찾아보죠. 두 마리니까. 자, 여기서는 그냥 솔을 먹고 바로 이거 용 만들어도 될 것 같거든요. 그냥 솔 먹을게요. 자, 솔 바로 넣어주면 일단 용의 영혼까지 들어가고요. 리롤 해서 더 찾아볼게요. 브랜드. 브랜드. 트타는 넘기죠, 이제? 어, 트타 넘기고. 아, 사놓고 넘기죠. 자, 브랜드만 빨리 찾고 저는 레벨업을 눌러줄 거예요. 근데 지금 안 떠주고 있죠. 어, 너무 안 뜨는데? 한 번만 더. 샥. 요술사였으면 샀습니다. 나무정령이라 한번 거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필요없는 거 다시 팔고 이자 보면 됩니다. 오케이, 지금 지는 거 괜찮아. 저는 삼성만 찍고 이제 애들 애니도 아직 이성 아니, 아닙니다. 잘 안 떠준 거예요, 애니가. 그래가지고 요술사 애들 이성만 잘 찍고 브랜드 삼성만 찍고 칠 레벨 정도만 가도 충분히 잘 이겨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애니 이성, 애니 이성도 요술사 덱에서 진짜 중요해요. 언제 애니 이성을 뽑느냐에 따라서 피관리가 달라집니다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어... 아, 이거 음... 사야 될 것 같은데? 음, 피관리가 지금 너무 안 돼가지고 요거를 쓰고 이러면은 육룡 넣고 싶죠? 어, 육룡? 일단 레벨업 안 누를 거예요. 천천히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칠 요술까지는 할 건데 요술사 만들었기 때문에 칠 요술은 가능해요. 필요 없는 거 팔고, 그리고 조합을 생각해봤을 때 칠 요술에 칠 요술에 아, 애매하네. 칠 요술에 육룡이 될까요? 팔 레벨에? 일단 하면서 한번 봐볼게요. 하면서 삼성 찍으면 어느 정도 충분히 세죠? 오케이, 삼 연패라 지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. 자, 룰루. 자, 일단 칠 요술부터 섞을 거예요. 칠 요술. 자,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, 그리고 레벨업하고 요거랑 요거 넣으면 되겠죠? 칠 렙 찍고. 자, 지팡이 뭐 요런거. 어, 연운 하나 떠줬으면 좋았는데 안 떴네요. 자, 여기서는 레벨업. 다른 거 살 게 없어 보여요. 어, 없어 보이고 레벨업. 이거 다음 턴에 칠 렙 찍을까요? 아니면 지금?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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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지금부터 좀 세진다는 생각으로 가고, 요거는 브랜드 루덴까지만 주고 이제부터 솔을 좀 키워볼게요. 솔 지금 템이 너무 좋아. 솔템이. 솔템 너무 좋죠. 일단 총검, 복원, 뭐 수호천사까지 줄 수 있으면 줄 건데 안 나오면 뭐 안 주긴 하겠죠. 아, 요거, 아, 쟤도 너무 센데? 아, 제드 삼성인데 고연포가 없어도 가까이 오면 좀 막기 힘들죠. 수은까지 있어서. 요거 그리고 음... 용의 영혼을 그래도 한 마리 써야 돼요. 얘를 앞에 두고 쓸 거 아니면. 왜냐면 그래야 용의 영혼 시너지를 바로 받을 수가 있어서. 이제 다음에 수호천사 먹고 솔 앞라인으로 쓸 확률이 일단 높고요. 그거 되면은 뭐 육요수, 아, 육용까지 안 보고 요거 빼고 다른 걸로 요술사 섞어주겠죠. 일단 요렇게 좀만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솔 궁 제발. 그렇지요. 솔이 궁만 써주면 그래도 잘 때려줍니다. 요거 아, 당장 얘네 팔아버릴까? 브라움이 그래도 버티는 게 좀 더 잘 버틸 것 같아서 일단 쓰고 있는 건데 팔죠? 어, 솔 나이스. 어, 일단 사놨다가 요거를 바꿀 생각할 건데 아직은 제가 말했죠. 용을 지금 바로 받아야 되는데 얘네 앞에 두기 좀 껄끄럽다고, 수호천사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일단 요렇게 얘로 잠, 잠깐 더 쓰겠습니다. 아, 솔, 아, 솔. 브랜드 궁. 아, 나이스. 와. 여기서는 아, 뒤집개를 먹어야 되나? 일단 뒤집개 또 먹어보죠. 요거 팔고. 그리고 제가 피관리가 지금 많이 안 되는 편이라 이거 용 만들고 해야 될 수도 있겠다. 레벨업 할게요 지금. 하고 솔 찾아. 나오면 대박. 안 나오면 별로. 아, 용 찾아야 되는데 아까 괜히 팔았나? <laughs> 지금 용 넣을 수 있긴 하거든요. 잠깐만. 아, 요렇게 하면 되네. 용을 일단 얘 주자. 앞에 세 마리가 좀 맞아야 되니까 얘 일단 줄게요. 얘네 세 마리 이렇게 양쪽으로 퍼뜨려 놓겠습니다. 그래야 다 받을 수 있겠죠. 왜 용을 안 받는 것 같지? 이거 도중에 넣으면 용 한 명밖에 안 받는 거라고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얘네도 다 맞았는데 아닌가? 이상하다. 아니, 되는 건가? 모르겠네.
일단 얘가 스웨인으로 바뀌고 얘가 그냥 뭐 쓸데없는 용으로 바뀌면 되잖아요. 그죠? 용 중에 올라프 의미 있을까? 올라프 그냥 쓰자. 사 코짜리니까. 어, 얘도 써도 되는데 그냥 사 코짜리 쓸게요. 사 코짜리. 자, 그리고 요거, 이것도 있고 좀 이따 나중에 빼면 되고, 요거 팔고 일단 팔 렙 좀 요렇게 마무리 할 거고요. 일로
내 큰 실수야.
영 초. 자, 이건 스킬을 누가 먼저 쓰냐, 누가 먼저 쓰냐 그 차이. 먼저 쓰는 사람이 이길 것 같은데. 어? 그 전에 죽이면 돼요. <laughs> 그 전에 죽이면 돼. 오케이. 일단 요술사 대전 승리 보내나요? 나이스. 요거 아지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구렙 가는 거 아니면. 자, 여기서 할 건 없고요. 이대로 마무리하고, 요거 이제 템을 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, 만약에 수호천사 나오면 그냥 솔 앞에 두고 쓸 거고요. 어, 뭐 아니면은 뭐 원거리 올라프 해도 되고, 뭐 진짜 상황은 좀 여러 가지죠. 와, 카타리난 팔고, 아이 뒤집개가 또? 나무 정령? <laughs> 요거도 팔게요. 이거 이러면 나무 솔 주죠? 어, 여기 가장 깔끔해 보일 듯? 어, 여기 가장 깔끔해 보이고, 삼나무라도 그래도 방어력 한 백 정도? 백 정도까지 될 것 같긴 해요. 되나? 음, 그 정도 될 것 같네요. 그 정도면 아주 좋고, 리롤 해가지고 애들 이성작 좀 해주자. 이성작 안 된 애들 너무 많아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스웨인이 떠주면 진짜 좋겠는데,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, 그리고 요거 템을 누굴 줄지. 고연포보다 일단 이거 줄 것 같은데, 난 이거 애니 주자 일단. 어, 애니. 이거 나중에 스웨인한테 옮길 거예요. 그리고 그리고 구렙 갈 수 있으면 가고 싶은데 아마 스웨인 찾을 때까지는 안 갈 것 같기도 합니다. 스웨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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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
분노의 날개 아래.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일단 여기까지. 아, 진짜 고연포를 줄까 그냥 얘한테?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? 나쁘려나? 아, 그냥 주자? 생각 오래 하면 안 돼. <laughs> 이거 얘, 얘도 주고, 어, 이렇게 쓸게요. 자, 덱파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두 번 변신해서 공속 두 번 증가됩니다. 공속 사 점대야. 이것도 나름 세겠죠? 근데 상대 왜 이렇게 세 보이지? 스턴 빨리 먹여. 그렇지. 자, 올라프라도 일단 이성 찍자.
곧 내 무기지.
떠주나? 나이스.
아, 왜 얘 팔기가 싫지? 그냥 트페 팔까? 트페는 이성돼도 그냥 시너지용일 것 같아요. 얘가 카드 던져봤자 백 증가? 크게 뭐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얘 팔고 사자. 왜냐면 스웨인 나오기 전까지 얘가 이성되면 잘 버텨주는 거, 조금이라도 버텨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요건 소리 궁만 잘 날려주면 그냥 다 원콤이죠, 싹 다. 뻥, 뻥, 뭐야. 올라프, 나이스. 올라프도 <laughs> 강합니다. 이러면 지금 찾을 게 딱히 없잖아요. 핵심 애들 다 찾았잖아. 스웨인이 안 뜨겠지? 안 뜰 걸 생각을 해서 일단 이렇게 좀 쓰자. 이렇게 하고 앞에 쓰고, 나무 정령은 얘 아니면 얘인데 얘도 괜찮고 다 괜찮거든요? 그래도 브랜드 삼성이니까 브랜드를 주죠? 그리고 얘 앞쪽에 놓을게요. 자, 아, 여기 상대로 배치 좀 꼬이긴 했다. 아, 배치가 너무 꼬였는데? 아야, 아야, 아야. 자, reroll. Reroll 싹 다 하겠습니다. 지금 미래가 없어.
자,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.
요거라도 찍고. 자, 사줄 건 없고요. 지금 대충 배치를 봤을 때 이쪽 배치가 많, 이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샥 옮길게요. 마지막에. 어, 오른쪽이 마지막으로 옮기고 대충 뭐 요런 식으로 배치하고 여기서 샥. 자, 이렇게 하면 배치가 좀 이뻐지죠. 솔 궁각이. 뭐야, 암살자? 여기에 궁 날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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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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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뻥 뻥. 얘 안 죽을 것 같은데? 용발 뚫습니다 이거. 나이스. 일단 그리고 트페 저 아직 일성이죠. 하나 사보고 다시 숨겨. 정손. 정손은 올라프? 올라프 줘보자. 올라프도 지금 딜 나름 괜찮거든요? 이거 reroll은 다음 라운드에 해보고 스웨인 뜰 때까지 reroll 그냥 계속 할 것 같아요. 이거 어차피 피가 오라 구렙은 절대 못 갑니다. 이거 갈 수 있겠지만 도중에 죽을 것 같아요. 자, 돈 먹고요. 아, 근데 이거 룰루까지만 찾으면 그냥 죽더라도 구렙을 가자. 패까지 말하는 거 좀 별로고.
어때?
나왔네?
어렵나?
세트? 세트. 별로가 델성 쓸 거면.
여기까지 하고 지금 배치를 살짝 보고 여기 빼고 다 왼쪽 배치일 거거든요. 그죠? 오른쪽으로 갈게요. 아, 여기 너무 세다. 여기 일단 일 등인데 팔싸움꾼 세트 풀템에다가 미쳤습니다. 올라프가 뭐 보여주나? 용의 영혼이라 싸움꾼 잘 잡긴 하거든요? <laughs> 와, 공성 뭐야 올라프. 자, 룰루만 찾고 어, 룰루까지만 나오자.
누가 먼저 맞을래?
이거 룰루 이성도 그래도 중요합니다. 이거 커져라. 누구한테 써주냐에 따라서. 근데 룰루는 절대 안 나오네. 요술사가 안 겹치거든요 지금. 음, 여기는 뭐 별로 안 쓰고 요술사. 이분들 계속 빼, 배치 계속 고정인데 여기 아까 만났잖아요. 안 만난다 생각을 하자. 잠깐만. 여기 만날 것 같아 느낌상. 그래가지고 여기 안 만난 지 너무 오래됐습니다. 샥. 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여기. 하지만 여기 궁각 나쁘지 않아요. 여기를 열로 날리거든요. 자, 날려. 그렇지. 와우, 뭐야. 여기 왜 이렇게 약하죠? 근데 일성짜리가 좀 많은데? 뭐 덱전환 하시다가 잘 안 드신 것 같아요.
눈 감으면 훨씬 더.
그리고 항상 하, 확인해줘야 될 게, 제가 배치를 마지막에 영 초에 옮겼잖아요. 상대도 영 초에 옮겼는지를 봐줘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게임 끝날 때 이거 끝나고 다음 라운드 넘어가서 대기시간 있을 때 바로 봐주세요. 자, 지금 바로 상대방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죠. 다시 왼쪽으로 옮기고, 이거 이분이 왼쪽으로 옮겨주는 게 저는 좋거든요. 그래야 다 왼쪽으로 몰려가지고. 아, 이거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 만나면 좀 큰일 날 수도 있긴 해. 근데 여기 만나면 어차피 궁은 욜로 쓰거든요. 요거 다 근접이라. 음, 이거는 오른쪽으로 가 있다가 왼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 배치 나름 성공적. 자, 용 받았고요. 자, 궁 이쁘게 착, 착. 일단 배치 성공적이죠. 지금 보내자. 보내. 까비. 솔 팔아주시고요. 이거 어차피 구렙 가기 전에 끝난다. 어, 리롤 다 돌려서 그냥 애니, 아니, 애니랜다. 룰루 이성이라, 아, 이성 찾을게요. 지금 스웨인 뜨면 안 쓸 것 같기도 해. 지금 이게 <laughs> 얘가 너무 잘해, 일을. 그죠? 너무 잘해, 진짜. 구렙 어차, 어차피 못 가는데 계속 돌리죠? 어, 계속 돌려. 얘 주고, 웬만하면 여기에요. 여기서 영 초의 샥. 자, 그러면은 바로 일 등을 만나줍니다. 침장 먹었어도 괜찮아요. 궁만 잘 날리면 돼. 날려. 오히려 좋아. 안 좋아.
<laughs> 삼 등 할 수 있을까요? 오케이, 요렇게 삼 등. 뭐 솔덱을, 아, 솔덱이 아니죠. 이거 브랜드덱이죠. 어, 브랜드덱, 솔덱 이렇게 섞은 건데, 일단 요것도 뭐 중반 타이밍 정도에 잘 떠주면서 진행해도 괜찮다라는 거고, 여기 일단 싸움꾼 너무 센데 제가 여긴 아까 이겼는데 여기 상성상 좀 빨리 밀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좀 힘들었죠. 일단 여기까지고요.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